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주신 하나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모든 일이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destiny라는 영어 단어를 아십니까? 한국에서는 이 destiny라는 영어 단어를 운명이라 번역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넌 나의 운명이야. 이천십육 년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던 드라마 태양의 후예에서 남자 주인공 송중기가 여자 주인공인 송혜교를 향해서 고백했던 사랑의 멘트입니다. You are my everything이라고 하는 오에스티가 흘러나오는 가운데서 송중기는 감미로운 목소리로 여자 주인공을 향해서 너는 나의 운명이야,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때 정말 시청률이 대박이 터졌습니다. 운명이라는 이 말을 상대편에게 고백해서 그런지 드라마가 종영된 다음 실제로 송중기와 그리고 송혜교는 부부가 되었습니다. 세상이 destiny라는 이 말을 운명이라고 번역한 것과 달리 한국 교회는 이 destiny를 예정이라는 말로 번역해 사용해 왔습니다. 여러분, 예정론이라는 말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예정이라는 것은 장로교 신앙의 핵심적인 교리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너무나 많은 크리스찬들이 예정을 운명과 똑같은 의미로 잘못 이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기독교가 말하는 예정은 세상이 말하는 운명과는 분명하게 다른 의미를 가진 말입니다.
하나님이 너를 예정하셨어. 하나님이 우리를 예정하셨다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성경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마치 하나님이 만드신 운명의 수레바퀴 속으로 자신이 끌려 들어가는 것처럼 그렇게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예정을 거머리가 붙은 것처럼 하나님이라고 하는 지독한 스토커가 따라다니면서 괴롭히고 부담을 주는 것처럼 그렇게 여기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믿지 않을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은 기쁜 마음으로 이 예정이라고 하는 말을 받아들이기보다는 하나님께 찍혔는데 할 수 없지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그렇게 수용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제가 옛날에 그랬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너는 목사로 예정함을 입었다. 어릴 때부터 그 이야기를 계속 들으며 커왔습니다. 너무너무 부담이 되고, 야, 하나님은 찰거머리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괴로움 속에서 저는 청소년기를 보냈습니다. 어차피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다 결정해 놓으셨는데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냉소적인 반응을 보이는 크리스찬들이 참 많습니다. 어차피 구원받을 사람은 정해져 있는데 뭐 하려고 전도를 그렇게 열심히 할 필요가 있겠느냐? 예정론 앞에서 전도와 선교는 쓸데없는 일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예정이라는 것이 오히려 전도와 선교의 문을 막는 최고의 주적이 되어버렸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데스티니는 정말 운명 같은 것일까요? 벗어날래야 벗을 수 없는 그런 우리가 흔히 말하는 팔자 같은 것이 하나님의 예정일까요? 데스티니를 예정이라고 번역한 것을 백 퍼센트 잘못되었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예정이란 표현은 데스티니의 참 뜻을 왜곡할 수 있는 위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나오는 성경에서는 이 데스티니를 예정이라는 말로 번역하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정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바로 예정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평소에 인식하고 있는 계획과 예정이라고 하는 이 말 사이에는 상당한 인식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문제입니다.
예정은 이미 정해져 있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느낍니다. 이미 결정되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따라야 한다. 토시라도 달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따르지 않으면 뭐가 따를 것 같습니까? 처벌이 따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우리는 예정이라는 이 말 앞에서 혹시라도 내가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무시무시한 저주를 하나님이 나에게 내리시지 않는가. 그 공포 때문에 예정이라는 말을 싫어하고 그 공포 때문에 억지로 예정을 따르겠다 말을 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어렸을 때 읽었던 동화책을 보면은요, 예정, 즉 예언대로 살지 않다가 저주를 받은 주인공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개구리 왕자가 있습니다. 예정된 운명을 거스리다가 저주를 받아서 그 멋진 왕자가 뭐가 됩니까? 흉측한 개구리가 됩니다. 영화 슈렉에 나오는 우리 피오나 공주님도 예정을 따르지 않다가 어떻게 됩니까? 녹색 괴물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크리스탄 중에는 저주를 받을까 봐 두려워서 예정과 운명에 이끌려 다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많은 거짓 목자들 가운데에 이 예정과 운명을 가지고 교인들을 정서적으로 학대하는 교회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은요, 전혀 다른 의미입니다. 여러분, 계획이라는 것은 확정된 것이 아닙니다. 계획이란 시행되기에 앞서서 가장 좋은 루트를 미리 보여주고 확인하는 것입니다. 계획을 세우는 것은 사람에게 벌 주기 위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오히려 잘 짜여진 계획을 통해 사람이 더 편안하게, 더 효율적으로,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가 뭡니까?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옥죄기 위해서, 지키지 않으면 우리에게 저주를 퍼붓고 벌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의 인생을 계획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장 안전하게, 가장 효율적으로 하나님이 정하신 그 아름다운 목적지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우리 각자에게 가장 맞는 인생 맞춤 계획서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만드신 이 계획에 신뢰할 수밖에 없는 것, 무한 신뢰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만드신 누구입니까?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은 나를 낳아준 부모보다, 나와 지금 함께 살고 있는 내 배우자보다, 내가 낳은 자식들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아니, 그분은 나 자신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가끔 자신에 대해서 과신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제 건강관리 좀 하셔야 안 되겠습니까? 라고 말하면은요, 이런 대답이 떨어집니다. 목사님, 제 몸은 제가 더 잘 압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정말 여러분 자신의 몸을 잘 알고 계십니까? 우리는 어느 누구도 우리 자신의 그 수많은 디엔에이 하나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디엔에이 하나에 들어있는 비밀을 백 퍼센트 이해했다면요, 그 사람은 노벨상을 받을 겁니다. 지금 우리는 내 뱃속에 있는 장기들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그렇잖아요. 병원에 가서 엄청난 시간을 들여서 엄청난 돈을 들여 수많은 검사를 한 다음에 그 검사 장비의 도움을 받고서야 겨우 몇 가지 알아낼 수 있는 것이 우리 자신이 가진 장기들의 상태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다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속속들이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로 삼 절 그리고 십육 절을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님, 주께서 나를 샅샅이 살펴보셨으니 나를 환히 알고 계십니다. 내가 앉아 있거나 서 있거나 주께서는 다 아십니다. 멀리서도 내 생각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길을 가거나 누워 있거나 주께서는 다 살피시고 계시니 내 모든 행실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나의 형질이 갖추어지기 전부터 주께서는 나를 보고 계셨으며 나에게 정하여진 날들이 아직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주의 책에 다 기록하셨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세운 하나님의 계획이 모든 인간에게 획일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귀찮은 존재라서요, 세부적으로 계획을 잘 안 짭니다. 그냥 퉁쳐가지고 넘길 뿐입니다. 여러분, 단체로 여행 갈 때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세부적인 계획 짭니까? 그냥 하나 짜가지고요, 다 따르세요 하면서 그렇게 말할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사람마다 지문이 다릅니다. 사람마다 디엔에이 특성이 다 다릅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만드신 그 계획서는 각자 다르게 만드셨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인간들이 흔히 하는 퉁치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를 위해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그 계획서대로 순종해서 살면은 우리에게는 가장 편안한 길, 가장 안전한 삶이 펼쳐집니다. 그렇게 얻는 결과도 최상이 됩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저주를 내리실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저주를 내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지 않으면은요, 저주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더 고생할 뿐입니다. 전문용어로 생고생합니다. 내 고집 때문에 하나님이 알려주신 direction을 따르지 않으면은요, 어떻게 됩니까? 잘못된 길로 들어서서 이리저리 방황하고 돌아 돌아서 살아가는 인생이 될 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차에는 다 내비게이션이 다 있지 않습니까? 저도 무슨 생각인지 가끔은요, 내비게이션이 가르치는 대로 안 갑니다. 저희 차가 따라가야지 말하면은요, 똥꼬집을 피웁니다. 됐다 하면서요, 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열이면 열 이상한 데로 갑니다. 이번 주에 비가 많이 왔지 않습니까? 저도 비 오는 날 어디 갈 데가 있어서 좀 갔는데 돌아오는 길에요, 아, 난리가 났습니다. 평소에 이십 분이면 올 수 있는 거리를요, 두 시간 동안 헤매다가 왔습니다. 왜 헤매었을까요? 예. 내비게이션이 가라는 길로 안 가고 제가 아는 길로 가서 가다 보니까 침수되어서 안 되고, 가다 보니까 옆에 차가 쌓여서 안 되고, 돌고 돌다 보니까요, 나중에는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두 시간을 돌고 집으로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정하신 그 길은 가장 좋은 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길을 순종하지 않으면은요, 고생합니다. 하나님이 저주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잘못된 선택으로 말미암아서 고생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은 그 고생하는 과정 속에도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면은요, 그분은 다시 길을 정하셔서 우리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리석은 일 아닙니까? 이미 우리는 수많은 시간을 낭비했고 수많은 에너지를 탈진한 상태에서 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에 더욱더 민감해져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렇게 방황하면서 시간을 낭비하고 에너지를 소비할 만큼 우리의 인생이 길지 않기 때문입니다. 목회를 하면서 만나는 가장 안타까운 교인 유형이 있습니다. 어떤 유형이냐? 각기 제 길로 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목회가 뭘까요? 제가 무슨 신비한 능력이 있어가지고요, 뭐 여러분들의 기도를 척척 들어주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목회자의 가장 큰 사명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정해주신 그 길, 그 길을 바르게 알려주고 가르쳐주고 때로는 북돋아주고 응원하는 것이 목회자의 제일 먼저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말씀을 준비해와서 여러분에게 알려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만드신 길을 가르쳐줘도 자기 마음대로 인생길을 개척하려고 하는 그런 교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프로드 인생, 야, 얼마나 멋집니까? 듣기만 해도요, 가슴이 뛰지 않습니까? 오프로드 인생, 자유로워 보이고 독립적으로 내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멋들어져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프로드 가보셨습니까? 저도 옛날에 집차 타고 오프로드를 한번 가봤습니다. 오프로드 인생 외칠 때는요, 너무 멋지지만은요, 오프로드에 차가 딱 올려지는 순간 어떻습니까? 아, 이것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확 듭니다. 얼마나 힘든 길이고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승차감이 안 좋은지 모릅니다. 올려지고 나서야 뭐랍니까? 후회합니다. 그냥 아스팔트 길을 갈 걸 왜 내가 오프로드를 가가지고 이 고생을 하느냐. 반듯하게 닦여진 길이 있는데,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길이 있는데도 굳이 험난한 오프로드 길을 가는 사람보다 더 어리석은 사람이 여러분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따라야 할 그 길은 예배를 시작하면서 우리 모두가 고백했던 찬양 가사처럼 가장 좋은 길, 가장 완전한 길, 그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그 길을 계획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예정하신 대로 사는 것일까요? 어떻게 우리는 나를 향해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계획을 좀 더 잘 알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다시 한번 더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무슨 말입니까? 우리 각자에게는 하나님이 만드신 최고의 계획서가 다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생을 막 살아서는 안 됩니다. 내 자식에게도 내 배우자에게도 우리 교회에도 하나님은 정교하게 만드신 계획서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배우자들에게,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에게 계획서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계획대로 아름답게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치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여기서 기업이라는 말을 헬라어 성경을 보면은요, 클레로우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의 뜻은 제비뽑기, 분깃, 몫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계획서가 내 앞에 와 있다고 할지라도요, 내가 그것을 나의 계획서로 뽑아야지만이, 뽑고 나의 몫으로 살아가야지 그것이 내 계획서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다 폐기 처분될 뿐입니다. 어디 여행을 한번 가는데 계획을 세웠는데요, 그 계획서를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간다면요, 이미 그 계획서는요, 내가 그 마음을 먹었을 때 휴지 조각이 될 뿐입니다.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다는 것은요, 뭡니까? 하나님이 세운 그 계획을 나의 가장 맞는 계획으로, 내 몫으로, 내 분깃으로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아이의 맺은 언약은 상호 존중 속에서 지켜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든지 계약을 하면은요, 당사자가 계약한 대로 지키지 않으면은요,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만든 계획 역시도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그 계획이 나에게 가장 좋은 계획이라 확신하면서 따를 때에 그 계획은 아름답게 진행될 것이고 나중에 우리는 그 계획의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세운 계획대로 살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아까 읽은 본문 말씀 보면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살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우리 자신의 삶도 행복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요, 인생 성공이라고 하는 이 기준과 잣대가 세상과는 다릅니다. 우리의 인생의 성공을 바라보는 눈은요, 세상의 성공과 실패와 전혀 다릅니다. 신앙인의 성공과 실패는 누가 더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잘 순종하며 살았느냐로 인생의 승패가 좌우됩니다. 여러분, 인생 속에서 남보다 더 화려한 그림을, 살, 그림을 그리면서 살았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하시는 줄 아십니까? 아닙니다. 그랬다면은요, 가장 복받은 사람은, 가장 성공한 인생은 누굴까요? 앨런 머스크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인생의 성공, 마지막 날, 그날에 우리 주님을 만났을 때 우리 주님이 잘했다 칭찬할 수 있는 그 인생은요, 창조주 하나님의 설계대로 얼마나 근접하게 살았느냐, 그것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판단하시고 평가하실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한 가지 질문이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목사님, 나를 향해 하나님이 정해주신 계획서를 어떻게 내가 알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초반부에 읽어드린 내용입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짧은 인생 속에서 바라시는 것은요, 가치 있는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 뭘 말씀하고 있느냐? 성경 내용 읽어보면은요, 한 가지 주제가 계속 반복됩니다. 그게 뭐냐? 뭐가 가치 있느냐? 뭐가 가치 있느냐? 우리는 눈이 멀어서 돈이나 물질이 가치 있는 것으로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더 가치 있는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에 따라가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감추어진 보화가 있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가치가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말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인생의 가치가 무엇인지가 기록되어 있는 뭘 읽어야 될까요? 성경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읽어야 합니다. 저도 왜 목사가 되었느냐?
처음에는 불만이 많았는데 성경 말씀을 읽는 가운데서 저 나름대로 가치를 찾았기 때문에 목회를 하고 있고, 목회를 하면서 힘들지 않을까요? 힘듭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목회를 계속할 수 있는 것은 뭘까요? 내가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 안에 근접하게 나아가고 있다는 확신과 또 소망이 있기 때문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목회도 어때야 될까요? 행복해야 합니다. 예, 목회가 안 행복하면은요, 이것만큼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전에 제가 말했던 것처럼 제가 아는 어떤 분은요, 자기 형부와 일 년 정도 목회 현장에서 형부를 도우면서 사역했던 친구가 있습니다. 옛날에 저희 교회 집사였거든요. 일 년 딱 하고 나서 돌아와서 이런 말을 저희 부부한테 하는 걸 듣고 제가 너무 놀랐습니다. 목사님, 우리 형부가 하나님 앞에 무슨 잘못을 해가지고 무슨 삼대가 대역 죄인이라서 목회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 말을 듣고 너무너무 충격을 받고 가슴 아프더라고요. 행복해야 합니다. 어떻게 행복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쾌락을 쫓아라는 말이 아닙니다. 행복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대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가장 잘하는 달란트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달란트대로 살 때 기쁨과 희락과 행복을 느낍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는요, 노래 부르는 것이 고역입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어떻습니까? 노래 부르는 것에 그 속에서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노래를 부르면은요, 너무너무 즐거워진다고 말을 합니다. 어떤 분에게는요, 무언가 계획하고 아이디어를 내는 것이요, 그 자체가 스트레스입니다. 하지만은 누군가는요, 계획 세우면서 브레인스토밍 하는 것이요, 너무 즐거워가지고 희열을 느낍니다. 어떤 분에게는 그 냄새나는 은행을 줍는 것이 괴롭지만 어떤 분은요, 너무너무 행복해하지 않습니까? 네, 누구를 지칭하는 겁니다. 각기 가진 재능대로 하나님의 일을 하고 그 달란트대로 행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서대로 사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맨날 힘들다고 말하지만은요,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하는 일이 우리가 가장 잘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 직업을 주시고 그 일을 하게 하시고 그렇게 교회 봉사를 할 수 있게 허락하셨는지도 모릅니다.
You are my destiny. 송중기가 송혜교에게 했던 그 손가락이 오글오글해지는 그 대사. 그 대사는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랑의 고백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 자체로 하나님이 만드신 완벽한 사람이고 완벽한 계획을 가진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심히 보기에 좋았다. 여러분, 그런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의 남편이 여러분한테 심히 보기에 좋았다 말하겠습니까? 아마 그런 말을 들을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그죠? 여러분의 아내가 여러분에게 아, 당신을 보니까 심히 보기에 좋았더라. 예, 그러면은 돌아가실 날이 됐는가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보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너를 보니까 심히 보기에 좋았더라. 즐거워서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라는 성경 말씀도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우리는 하나님의 완벽한 걸작품입니다. 이런 걸작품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완벽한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계획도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그 계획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계획대로 온전히 따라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